네, 안녕하세요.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. 자, 오늘은 프로토 승부식 153회차 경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예상하기 전에, 자, 오늘은 올 한 해 마지막 날 12월 31일입니다. 일단 올 한 해 너무 감사드리고요. 꾸준한 관심 또 격려 보내주신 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성적이 조금 좋지 않을 때 질책하시는 분도 있었지만 더 많은 분들이 관심 그리고 격려를 보내주신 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새해에는 모두 모두 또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 모두 모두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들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자, 오늘은 우리가 마지막 날까지 승패에 연연하기보다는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접근들을 해보시고요. 저도 여러분들께 인사드린다는 그런 마음으로 한번 방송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WKBL 한 경기, BNK썸 KB스타즈, KBL 한 경기, 창원 LG, 고양 소노, KOVO 여자 경기, 흥국생명, 현대건설, 호주 A리그 센트메리 대 퍼스글로리에서 총 4경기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오늘까지 구독 안 해주신 분들 마지막 날입니다. 구독 한 번씩 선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BNK썸 KB스타즈 196번 경기. 제가 조금 좀 이른 시간입니다. 지금 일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이른 시간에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배당 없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BNK썸 대 KB스타즈. 일단은 액면상으로 KB스타즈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가 맞습니다. 그리고 BNK썸 최근의 흐름은 좋지 않다. 10경기에서 지금 2승만을 거두고 있는 BNK썸입니다. 그만큼 힘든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, 또 최근의 경기에서도 다시 3연패 빠지면서 일단은 선수 구성면에서 안혜지 선수, 그리고 이소희 선수, 그리고 진한 선수, 이 세 선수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크고, 그리고 김한별 선수가 정상적인 컨디션이 아니다 보니까 다른 팀에게 좀 수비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BNK썸이 올 시즌 득점면에서도 좀 떨어지고, 그리고 수비하는 부분에서도 상대방에게 좀 많은 실점을 하면서 어려운 경기를 펼쳐나가고 있습니다. 자, 반면에 KB스타즈는 지금 1위를 기록하고 있는데, 무엇보다도 박지수 선수의 그런 능력 굉장히 커 보입니다. KB스타즈 안에서는 박지수 선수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뭐 상당히 좀 커 보이고요. 작년 박지수 선수가 없을 때 그런 모습과 올 시즌 박지수 선수가 있는 캐비스타즈 모습은 너무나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자, 박지수 선수가 있음으로써 허예은 선수의 능력 상승되고 또 강이슬 선수까지 또 같이 상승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BNK썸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도 캐비스타즈를 좀 넘기는 어렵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BNK썸 캐비스타즈 경기는 홈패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. 언더오버 기준점 한 132.5 정도, 이 정도의 그런 기준점이 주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캐비스타즈가 한 70점 이상 기록하고 또 BNK썸도 뭐 60점 정도 기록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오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BNK썸 캐비스타즈 경기는 홈패 오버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두 번째 경기 창원 LG 대 고양 소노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올 시즌 고양 소노는 방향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직전 경기에서도 서울 삼성에게 어이없는 패배를 당했고요. 창원 LG도 직전 경기는 좋지 않았습니다. 창원 LG도 직전 경기 원주 DB에게 원정에서 어이없이 좀 많은 득점을 내주면서 패배를 했습니다. 창원 LG가 수비가 강한 팀인데 최근에는 수비가 약간 좀 하락세의 모습을 보이는, 좀 조직력에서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창원 LG 직전 경기에서 좀 마레이 선수의 그런 부상 소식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 마레이 선수가 정상적으로 출전을 하느냐가 상당히 좀 관건으로 보여지는데, 일단은 들리는 말에 뭐 가능할 것 같다 그런 얘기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마레이 선수가 정상적으로 출전한다는 그런 가정하에 한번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창원 LG가 상대 전적에서 올 시즌 두 번 다 여유 있는 좀 승리를 했습니다. 그만큼 이번 경기도 창원 LG의 홈 경기라면은 조금 더 여유 있는 경기가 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창원 LG는 마레이 선수가 중심이 되는 골밑 싸움에서 고양 소노를 압도할 수 있다고 보여지고 있고요. 고양 소노는 말 그대로 3점슛이 터지지 않는다면은 그 경기는 굉장히 힘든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수비가 어느 정도는 강점이 있는 창원 LG에게 고양 소노가 좀 고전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창원 LG 고양 소노 경기는 홈승 그대로 예상을 하고요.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159.5 정도, 그 정도의 기준점이 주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고양 소노의 흔들리는 수비, 그리고 창원 LG 최근에 수비가 약간은 좀 헐거워진 느낌이라면은 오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오버 예상하고요. 배당 노리시는 분들은 핸슨까지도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음은 흥국생명 대 현대건설 KOVO 여자 경기 1위와 2위의 대결이면서 미리 보는 챔피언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흥국생명 다시 지금 분위기는 타고 있습니다. 2연승 거두고 있고요. 현대건설은 IBK 기업과의 그런 매치에서 1승 1패를 거두면서 다시 한번 분위기는 올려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 어느 한 팀의 일방적인 경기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. 굉장히 접전이 예상될 걸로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 경기를 현대건설 쪽에 조금 더 우세를 줬던 부분은 선수 구성면에서라든지 감독의 역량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어느 정도 비슷하다 그렇게 보여지는데, 흥국생명은 한 번씩 한 포지션에서 너무 많은 점수를 줄 때가 있습니다. 그리고 세트 간의 기복도 좀 있어 보이는, 한마디로 조금은 기복이 있는 경기를 하고 있는 흥국생명이라고 보여지고요. 그에 반해서 현대건설은 무너질 때는 한 경기를 전체를 무너지지만 나머지 경기에서는 어느 정도 안정감 있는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건설에 좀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. 양효진 선수가 버팀목이 돼주고 있고 수비적으로 상당히 탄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현대건설의 승리해서 홈패 예상을 해보고요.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180 한 2.5 정도의 기준점이 주어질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은 충분히 한 세트 이상씩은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경기, 그렇다면은 오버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. 흥국생명 현대건설 경기는 홈패 오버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. 자, 다음은 마지막 경기 센트메리 대 퍼스글로리 경기. 자, 올 시즌 마지막 프로토 경기입니다. 그래서 제가 호주리그지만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. 배당은 1.41, 4.05, 4.5 해서 센트메리 정배당입니다. 두 팀 올 시즌 그렇게 좋지만 않습니다. 지금 센트메리는 3승 2무 4패, 10위에 처져 있고요. 퍼스글로리는 2승 5무 5패, 승점 8점 11위에 처져 있습니다. 상대 전적에서는 퍼스글로리가 3무 2패로 많이 앞서고 있는데 올 시즌 퍼스글로리가 그렇게 좋지만 않습니다. 다만 이제 최근에 이제 두 번 경기에서는 1승 1무로 어느 정도 조금씩은 이제 분위기가 반전 시키려고 하고 있고, 다만 이제 원정 경기에서는 올 시즌 단 1승도 거두지 못했다는 점. 자, 그에 반해서 센트메리 올 시즌 홈 경기만큼은 괜찮습니다. 지금 3경기 2승 1무를 거두고 있고, 무엇보다도 4경기에서 멀티 득점을 하면서 상대방에게 많은 득점을 하고 있다는 점은 좀 더 고무적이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경기는 홈 경기에 센트메리 좀 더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. 홈승 예상을 해보고요.
Under over 같은 경우는 만약 기준점이 지금 under over 같은 경우는 기준점이 지금 3.5입니다. 2.5 같으면은 제가 오버를 추천을 드리겠는데 3.5라면은 오버 추천드리기가 조금은 좀 겁이 나는 그런 스코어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2대1 정도의 그런 스코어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3.5라면은 언더 쪽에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마지막 날 4경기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. 저 마지막까지 승패 연연하시지 마시고요. 저 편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올 한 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내년에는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